진짜 안 도망가네?
드레스 큐리. 네코짱, 오하요고자이마시타. 너무 어필한다. 어머 어머, 쟤, 쟤 뭐야? 뉴비야 뉴비?
연준 아저씨
엄마? 엄마?
간다.
<laughs>
해, 해. 간다.
엄마? 엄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곡성.
어, 귀엽다.
아, 똥남시. 아, 진지하게 찍어야지.
아, 진짜. 가로로 해, 세로로 해.
바로 돌려야지. 아직 모르겠네. 예쁘게, 성의 있게, 누가 꽂히게 멘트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아, 다리 아파.
아!
누가 꽂히게.
제대로 성의 있게 해. 지금 네 태도가,
나 구름이 이쁘다. 카메라에서 구름이 이쁘네.
어? 주름 이쁘게 나와?
구름, 구름.
주름 나온다고? 지금 네 태도가 네 향후 일 년을 결정해.
아, 너무 못생겼다. 어, 저건 연준 아저씨가 메시지 저거.
멧돼지? 진짜로 진짜 멧돼지?
어, 밭, 밭 도우고 있었거든.
어.
갑자기 수레를 끌고 시장 되게 되지 않아.
술에 멧돼지가 있었어?
아, 총, 총 같은 거 맞아서.
어, 근데 지금도 멧, 아, 그거 시간 되면 쏘는 총?
어, 몰라.
어.
아무튼 그런 거야.
너 이 자전거 기억나? 옛날에 저거 타고 새끼 강아지 세 마리 누나가 타고 댕겼잖아. 어, 뭐, 뭐, 뭐.
아, 옛, 옛날에
눈치 보는 거 봐. 시골 똥개 특징, 눈치 봄.
구록점이다.
브렉종.
구동.
라이미노. 고동이 어딨어? 이게 다 고동이야?
몰라.
알, 아, 예뻐라. 야, 이거 봐.
응.
낙엽이야.
와.
어, 나 여기서 찍어줘.
음.
뭐 따라하는지 알겠어?
몰라.
뒤에 있는 나무.
여기로 가야 돼. 아, 좀 앞으로 와봐. 더. 꺾어봐, 손을. 아니, 여기로. 어.
Hello. 가을이 오면 뚜루뚜루뚜루 뚠.
뚜른 뚜르르 뚜르 뚜 아름다워요. 가을이 어, 고추가 역병이다. 저게 뭐냐. 제대로 이거는 휩쓸렸다. 어미로 let's together. 어미다.
나 밥 아무거나 주워 먹으면 안 돼.
왜? 밥 아무거나 주워 먹었는데요? 이렇게 줍는 거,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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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줍는 건 할 수 있죠. 아, 썩었네. 여기 좀 앉았더니 내가 이 물빛을 내가 물빛? 물을 흡수함. 표정 고쳐. 이 씨발, 너 방금 표정 뭐야? 너무 귀엽다.
여기 가볼래?
어디?
초록다리 있는데. 거기 큰 게 있어.
거기 어디야?
귀여워.
큰 개?
어.
초록다리가 어디지?
아, 저기. 아, 초록다리래. 저기 뚜껑 우리 옛날에 물놀이 했던데.
아, 아니 그냥 집에 들어갈래.
왜?
어? 그냥? 옛날에 나 거기서 두더지 봤는데.
가볼래? 있나 없나?
두더지 없지. 있으려나?
누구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딸내미!
아들내미요.
아픈 데는 없으세요?
민수가 많이 컸네.
아, 많이 컸죠?
네.
저희 스물네 살이에요.
스물네 살이 그새?
네.
아이고, 그새 우리 얼추 노사 놀았는데 그때.
그런 게 맞아요. 결혼한다며요, 언니가.
아이, 민, 민수가 이쁘졌네.
아, 아니.
<laughs>
이쁘고 나도 봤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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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고 가야겠네.
네.
네, 자고 가려고. 어디 아픈 데는 없으시죠?
나 아파.
어, 어.
아픈 게 이러고 다니지. 허리 아프어.
<laughs> 네.
<laughs> 그게.
갈라고요. 그래.
네, 조심히
안녕히 계세요.
먹고, 먹고, 맛있게 먹고, 와.
들어가세요.
네.
네.
아이고.
<laughs> 어? <laughs> 아예 민호야. 안 웃기니까 그만. 혀가 노래해. 편도결석 비벼서 웃겼나봐. <laughs> 이게 돌았나.
네? 아니, 뭐, 뭐.
맨드라미.
해물.
세송이의 맨드라미. 수확하시겠습니까? 수확하기. 스파이더맨. 제거하시겠습니까? No. 왜? 와.
나 여기 안에 들어가다가 완전 공포 체험이.
들어가지 마.
안에 뭐 우편물에 있고 존나 무서워.
앞에 가는 남성 처치하시겠습니까? 달리기. <laughs> 파밍하시겠습니까?
어, 여기 아래. 어, 오랜만이다. 귀엽네.
잠시만.
관심 존나 안 주네.
와, 여기 여기서 물놀이 많이 했잖아.
많이 했지.
가볼래?
아, 싫어, 무서워.
왜 무서운 거지?
아, 겁 좀 먹자, 나도.
벌에 쏘인 다이빙 하려고 했는데. 존나 신기하다, 내가.
범의 허리를 끊겠습니까? Yes. 범의 허리를 끊겠습니까? Yes. 아, 씨발. 아, 하지 마. 안 할게, 안 할게. 버섯. 엄청 커, 버섯. 이거 어떻게 따는 거니?
뭘로 빠 서너 개.
와, 이거 엄청 맛있겠다.
우와!
우와. 맛있겠다. 아, 깜짝아.
진짜 맛있어.
이거 뭐야?
뭐?
나 지금까지 태어나서 본 것 중에 제일 큰 민달팽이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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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엄청 커. 여기, 이거, 이거. 봐봐, 여기, 여기. 대단한 거 보고 있거든?
와, 이거 진짜 커. 와, 시골에 이런 존재가 있다니.
야, 니가 잡아, 니가.
에바야, 무서워.
와!
응?
와, 쓰기를!
나 이거 집에서 키울래?
아, 이거 어떻게 키워?
와, 어, 전 엄청 커.
꼬치.
아씨. 아, 이거 이렇게 하자.
내가 잡을까?
어, 엄마가 잡아. 내가 찍어줄게. 어. 어.
민달팽이! 세상에서 제일 큰 민달팽이에요.
진짜 커, 근데.
여러분들 태어나서 이렇게 큰 민달팽이 보셨어요? 그쵸? 안 봤죠? 내가 너 이제 찍게 해줄게.
아, 나, 나 거꾸로 찍고 있었다. 이렇게 찍어야 돼.
괜찮아. 여러분들 살면서 이렇게 큰 민달팽이, 야, 지금 엄청 커졌다. 엄청 커졌다.
오, 좋다, 커.